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들기름과 참기름 보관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는 지금 이제 참기름이거든요. 요거는 약간 연한 게 들기름이겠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위에다가 국산 들기름 이렇게 써놨어요. 참기름하고 이제 구별하기 위해서. 그러면 먼저 참기름과 들기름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참기름은요, 보통 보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리그난이 함유되어 있는데 그 효과는 첫 번째, 뇌세포 노화를 억제해 기억력 손상을 예방한다고 해요. 두 번째는 리그난은 산패를 막는 기능을 하므로 참기름 병 뚜껑을 열어두지 않는 한 산패가 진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개를 잘 닫아서 직사광선을 피해 상온 보관하면 돼요. 참기름은 보통 보면은 우리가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직사광선을 피해서 우리가 보관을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먹지 않을 때에는 뚜껑을 꼭 막아서 이제 보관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참기름부터 할게요. 먼저 참기름이 직사광선. 보통 보면 우리가 거실이나 이런 데 직사광선이 햇빛이 들어오지가 않잖아요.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런 호일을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호일에다가 요 참기름을 갖다가 이렇게 병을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호일로 이렇게 해서 싸주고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보면은 이제 물건을 사잖아요. 물건을 보통 사면 이렇게 검은 봉지를 우리가 주로 많이 받잖아요. 그럼 이 검은 봉지를 갖다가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요걸 갖다가 이렇게 해서 또 돌돌돌 말아주세요. 당겨서, 바짝 당겨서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우리가 보통 보면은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도 되고요. 고무줄을 우리가 이렇게 보면 고무 밴드 있잖아요. 네, 고무 밴드로다가 이렇게 위에도 또 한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요게 조금 비닐봉지니까 조금 미끄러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제 과일을 사면은 요러한 것들을 또 보면은 과일 사면 이런 게 이게 있잖아요. 그쵸? 이거를 버리지 말고 그냥 요걸 가지고 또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좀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씌워주세요. 그러면 이게 미끄럽지가 않고 이렇게 해서 활용하기가 참 좋아요. 이렇게 쓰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참기름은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멋지죠? 네, 이렇게 해놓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는 이제 들기름이에요. 보통 보면 이제 들기름은 말이죠. 참기름은 실온에서 보관을 해도 되지만 들기름은 실온에서 보관을 하면 안 돼요. 들기름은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 공기, 열 등에 노출되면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해요. 그래서 마개를 잘 닫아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해줘야 돼요. 냉장고에 보관을 하더라도 우리가 문을 이렇게 열으면 빛이 이렇게 또 있잖아요. 빛이 생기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또 오래 보관하려면은 여기다가 오래 보관을 하려면은 참기름과 들기름을 들기름이 8, 참기름이 2, 그래서 8대 2의 비율로 섞어서 보관을 하면 오래 보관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관을 하게 되면은 네, 효과가 2배로 늘어난다고 해요. 그러면은 들기름에 있는 이 들기름이 보통 이렇게 한 병을 사면은 350ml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 70ml 정도를 따라내고
70ml의 참기름을 넣어줍니다.
먼저 들기름을 여기 한 큰술이 15ml거든요. 그러면 한 4큰술 반 정도만 이렇게 따라주면 되겠지요. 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참기름을 따라낸 만큼 참기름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면은요, 또 여기도 참기름을 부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참기름을 들기름에다가 이제 부어줬잖아요. 이렇게 섞어주면은 되겠죠. 이렇게 섞어서 혼합을 해주고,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두면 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참기름처럼 네, 요거를 또 호일을 갖다가 네, 이렇게 또 돌돌 싸주면 돼요. 이렇게 호일만 싸도 사실은 보면은 검은 비닐봉지를 싸지 않아도 돼요. 사실은 이 정도만 싸도. 네, 그래도 더욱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네, 비닐봉지를 또 한번 싸서 해줍니다. 이렇게 잘 봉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이제 아까는 제가 이 참기름을 지금 빨간 색깔로 했잖아요. 그럼 또 요거는 흰색으로다가 이렇게 또 싸주면은 요게 조금 또 들기가 편하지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요거는 냉장고에 이제 들기름은 냉장고에 보관을 하면 되고요. 요 또 참기름은 그냥 실온에다 보관을 하면 돼요. 그런데 또 보면은 또 한 가지의 방법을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햇빛을 차단한 상태에서 먹는 것. 글쎄요, 저는 이 보온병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온병은 지금 보면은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지금 다 햇빛이랑 이렇게 다 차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참기름 같은 경우 이제 들기름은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이제 보관을 해도 되지만, 참기름은 이 보온병에다가 이렇게 덜어놓고 이렇게 덜어서 이대로 넣어서 그냥 사용을 하면은 좋겠죠. 그래서 그냥 요 기름통으로다가 사용을 하면 되고요. 네, 그래서 또 한 번 더 이제 여기 지금 들기름을 또 이제 참기름을 또 섞어서 이것도 이 정도 이렇게 섞어서, 네, 8대 2의 비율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또 들기름을, 네, 섞어서 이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이렇게 지금 참기름과 들기름을 정말 우리가 안전하게 오래 두고 또 변질되지 않고 맛있게 먹는 이제 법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참기름 보관은 짙은 병, 짙은 색깔, 햇빛이 차단되는 곳에다가 보관을 하면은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검은 봉지를 씌워서 실온에다가 두고 보관을 하고, 또는 이런 보온병이 있으면 보온병에다 넣어서 이렇게 보관을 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또한 들기름은 또 이렇게 짙은 병이나 또는 이렇게 검은 봉지로다가 싸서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보관 기간을 많이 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뚜껑을 닫기 전에 항상 이렇게 랩을 한번 씌워서 이렇게 보관을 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완전히 공기로부터 차단이 되어지고 그래서 오래 안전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냉장 보관을 해야 돼요. 냉장. 실온에다 두는 것이 아니라 이게 들기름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냉장 보관을 하면은 산패의 방지를 막을 수 있고 안전하게 오래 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들기름을 또 한꺼번에 막 이렇게 시골에서 막 들깨를 막 이렇게 농사를 짓고 하기 때문에 방앗간에서 막 한 말씩 막 이렇게 두 말씩 막 짜잖아요.
그러면은 페트병에다 넣어가지고 냉동고에다 얼려서 조금씩 조금씩 소량씩 해서 냉동고에 얼려서 드셔도 돼요. 냉동고에 넣으면은 얼잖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괜찮아요. 해동해서 드시면 돼요. 드실 때 내놓으면 이게 이제 다 해동이 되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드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들기름은 이렇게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하고 드시면 됩니다. 오늘 들기름과 참기름을 보관하는 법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